안녕하세요. 이쯤 돼서야 저에게 제가 이제 상처 치유가 다 된, 내 마음에서 아픔의 치유가 다 된 금붕어. 네, 그래서 이 추억을 이야기해 볼게요. 예전에 저는 금붕어라는 것을, 그러니까 예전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금붕어를 키우셨어요, 집에서. 근데 그때는 내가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어려가지고 뭐 빨간 것도 이렇게 주황색도 있었고 뭐 하얀 거는 잘 몰랐어요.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안 나고 퉁는 금붕어가 항상 있었어요. 몇 마리 섞여가지고. 그때 그 어항 크기가 한 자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집에. 근데 굉장히 많이 늘었던 거죠, 지금식으로 얘기해보면. 그때는 아마 물레방아 놓고 저면여과식이었을 거예요. 기폭이 있고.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살짝은 나는데, 그때 금붕어가 집에 있었어요. 제가 7살 때 한 생일 때 찍힌 사진 보면 금붕어가 또 다른 어항이 있는데 그게 아날로그 사진이라서 지금은 갖고 있지 않아요. 제 고모가 다 버렸거든요, 그 사진을, 어릴 때 사진을. 어쨌든 잘 가지고 있지 않아요. 갖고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근데 요 친구가 지금 우리 집에 일단 물잡이를 해준 친구고, 또 첫 번째 왔는 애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전에 그 붕어를 죽인 적이 있어요. 제가 수제관리 못해서 죽고 뭐 물가도 죽고. 근데 요 친구는 한참 전에 와서 물잡이를 다시 했다는 거. 제가 물잡이를 할 줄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쿵짝이 맞아갖고 어수선하게 물잡이가 됐다는 거. 예. 맑다고 다 물잡이가 됐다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박테리아제를 넣고 안 넣고 이 차이가 좀 커요. 지금 보니까 이 탱크항이라도 이게 물을 제가 불안해서 그냥 물 빠진 만큼만 보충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활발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가 우리 집에 오면서 검은색과 그런 무늬가 섞여 있었다가 그 전부 주황색이 되어버리고, 이렇게 꼬리도 많이 길어지고 지느러미도 커지고 이렇게 좀 달라졌다는 거. 외모가 좀 다른 애 같아요. 지금 보면은 지금 한 1년 됐는데 다른 애 같습니다. 얘가 혼자 한참 있다가 다른 애가 병원에 오고 이래갖고 슬퍼갖고 막 또 울고 짜고 물체가 좀 더 했다가 얘를 또 누가 가져간다 해도 나는 그 사람들도 믿을 수가 없어. 왜냐면 뭐 이렇게 육식어 먹이로 줘버릴까봐 나는 그게 제일 무서워요. 그러니까 금붕어를 예쁘게 키우는 어항에 갈지 않을지는 잘 모르는 거잖아. 그렇게는. 제가 물생활판에 적이 많잖아요. 예전에 들이받은 적이 많아서 누군가는 또 그럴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 집의 어항을 다 확인해 볼 수도 없고 내가 찾아가가지고 육식어가 있는지 없는지 정말 금붕어를 예쁘게 키우는지 그걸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물 생각을 접으려 하다가 병든 애를 데리고 와서 그런 것이다. 처음에 그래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또 그런 것이 있었어. 중간에 얘가 그때 핀을 좀 접더라고. 근데 또 좋아졌어요. 제가 또 환수를 좀 많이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약간의 그 예방해주고, 얘가 또 아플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제가 걔랑 합사했을 때. 근데 이제 얘는 이제 얘가 왔어요. 얘는 누구냐? 얘는 제가 1년 전에 그 키웠던, 네, 코메트 단정 패턴인데, 요 친구가 그 작붕이라고 있어요. 작붕이하고 똑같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똑같은 애예요. 얘는 무늬 모양 심지어 꼬리 긴 것까지 똑같죠. 거기다가 한쪽 눈이 주황색인 것도 똑같아요. 올라오는 거 봐봐요. 작붕이랑 똑같아요. 작붕이보다 작아요. 근데 체구가. 작붕이가 얘보다 한 2배는 클 거예요. 얘는 되게 애기예요. 근데 어쨌든 얘를 데리고 온 거는 이제 얘는 막붕어란다. 그 먹이용 붕어왕이 있었어요. 근데 우연히 이제 단정 패턴인 것이 작붕이 딱딱 오르는 게 대부분 그렇더라고. 심지어 대부분 보자마자 눈도 한쪽이 주황색인 것도 다 똑같아. 흰자가 한쪽이 주황색이고 한쪽이 흰색이고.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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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네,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제가 그런 거 한번 다시 캡처를 남겨드리겠어요. 정말 똑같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막 핀을 접고 이러더니 밥을 많이 못 먹었나 봐. 똥도 뭐 얼마 안 싸고 이래서. 근데 지금은 좀 활발해졌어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상태가 좀 활발하고 좀 통통해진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원래 되게 말랐었어요, 얘도. 근데 얘랑 얘 체구 차이가 엄청나죠, 그죠? 예, 얘는 오란다 믹스, 얘는 오란다고, 얘는 오란다고, 얘는 꼬메뜨개. 네, 꼬메뜨개는 원래 얇아요. 근데 그때 걔가 너무 생각이 나니까. 근데 얘를 데리고 오면서 제가 너무너무 마음의 위안이 되고, 예전에 작붕이 잃었던 것에 대해서, 얘를 이름을 작붕이를 해서 그랬고, 작붕이를 잃었던 것에 대해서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내가 그랬다가 진짜 찢어질 것 같았거든요. 심지어 어떤 사람이 작붕이 똑같은 비슷한 애를 피딩하는 것을 보고 내가 육식을 피딩하면서 또 쌍욕을 또 남긴 적도 있어. 얼마 전에, 한참 전에 그랬지. 찾아가면 막 그 사람 얼굴에 직방을 날려버리고 싶더라고. 그러니까네. 근데 이렇게 내가 이런 작붕이 다시 찾았습니다. 예. 얘가 또 성격도 착해요. 얘는 호쾌합니다. 얘도 호쾌한데 얘도 순한 편이라서 아마 얘는 자기보다 새로운 애가 아니면 좀 경계를 하는데, 이제 좀 지나면 경계를 안 해요. 한참 있으면 한 달 정도 이렇게 있다가 보면 또 경계를 안 해요. 착해요, 얘도. 얘는 정말 순하거든요, 성격이. 그 친구도 되게 순하더라고, 의외로. 그래가지고 코메트지만 순하다. 코메트인데 순했던 작붕이를 그대로 떠오르게 하는 그 눈물 나는 감성. 설사 뭐 싸운다 해도 제가 또 다 알아서 왕을 한 개 더 드려줄 거니까 이렇게 작붕이를 다시 찾았는데 제가 뭘 더 원하겠습니까? 너무 감사하고, 예전에 작붕이가 죽었다는 느낌이 안 들고 내가 다시 돌아왔다는, 작붕이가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이게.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얘를 보니까.
아, 울다 또 운다. 그래서 얘가 일단은 제가 그걸 안 사왔으면은 아마 거기서도 얘보다 몸 길이가 반 정도인 애한테 쪼였어요, 얘가 또. 근데 안 사왔으면은 얘는 어쩌면 먹이로 될 수도 있었다. 거기 대형으로 다 키우잖아, 수족관에서. 그래서 참 먹이용 붕어였다는 거, 네, 그렇게 얘기 드리고. 얘는 먹이용보다는 컸죠. 확실히 크기는 컸어요. 백점오나 지금이야 뭐 백점화도 치료할 자신이 있다는데 자신이 있죠 내가. 근데 100점이 안 오죠. 100점이 오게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니까 진짜 히타를 해주고 하니까 이게 한 수도 조금씩 해줘요. 근데 아, 너무 자부이가 다시 돌아왔어요. 여러분 다 보세요. 다시 돌아왔어요. 얘를 내려왔으니까 아, 울 것 같아 진짜. 이게 바닥 이게 여과지가 다 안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탱크항이 물이 잘 깨지기 때문에 저기다 박테리아를 위해서 저렇게 한 구를 딱만 빼놔서 저렇게 연결해놔서 이거는 이물질을 거르는 효과는 별로 없이 그냥 이렇게. 근데 박스 저면 자체가 이물질을 많이 걸르더라고요. 보니까 흡인이 빠르더라고요. 이게 물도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한 구만 연결하고 세 구를 몰아고 스펀지에다 해놨어요 지금. 근데 이게 아, 네. 밥을 제가 그렇게 많이 주는 편 아니에요. 수질을 극제하기 때문에 어항이 작으니까 이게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씻어주고 있는데, 네. 아, 장난 아닙니다. 네. 역시 금붕어는 똥을 많이 싸니까 이게 또 모이고 모이면 또 폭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박테리아제를 주기적으로 넣어주는 것으로 제가 커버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자부이가 다시 돌아오는 건 너무 나는 가슴이 설레고, 얘가 지금 우리 며칠 됐지? 예. 자부이가 다시 돌아온 것이 너무 가슴이 설레고, 얘가 또 심지어 활발하게 잘 활동하고 있다. 처음 왔을 때보다. 예. 좀 통통해진 느낌도 있다. 예. 얘 봐봐, 얘 봐봐, 얘. 근데 금붕어 카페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자유롭고 싶다. 내가 물고기를 키우는데 정말 병이나 이런 막 아프고 자잘하게 아픈 거에서 막 정신이 나가고 이런 게 싫다 이러면요, 거기도 영혼이 다 털려요. 여러분들 그 아픈 물고기를 데려와서도 정이 한 개도 안 들었더라도 영혼이 다 털렸었거든요. 제가 정말 힘들어가지고 나는 걔가 정말 살려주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내 실력이 안 되고 지식이 안 되니까 이게 속이 터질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요 진짜 속이 아파요. 그게 약하고 심지어 물에 관리가 안 된 어항에서 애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거기서 걔가 좀 아픈 애야. 내가 잘못 데려왔어. 동정심에서 잘못 데려왔어. 그럼 뭐 못 살리겠더라고. 내가 내 실력이 뭐 잘못됐죠. 일단은 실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내 전문가도 아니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그렇게 그래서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심지어 고수들도 그걸 몰라요. 사진만 딱 보고 판단할 수가 없지. 왜냐면 그게 뭐 어떻게 막 꼬리가 접혀있고 이런 거 모양만으로 판단이 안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그러니까 그거를 막 병원 같은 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혈액을 채취해갖고 뭘 검사를 하고 이러잖아요. 뭐 몸에 어떤 조직의 일부를 떼서 검사를 하고 이러잖아. 그게 병원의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되지가 않으니까 수산질병관리사분도 뭐 어려운 거는 해봐야지 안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쉽지가 않죠. 그게 알아내는 게. 근데 수산질병관리사분이 봤으면 아마도 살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냥 봐도 아는 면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근데 일단 나는 그런 쪽으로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좀 죽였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래서 아 정말 눈물 난다. 예. 그래서 예, 슬펐고 또 다른데 또 맛붕어가 그렇게 잘 큰다. 물잡이용 맛붕어를 사는데 걔는 잘 산다는 것을 보면 참 마음이 짠하고 잘 살았으면 좋겠네. 네. 고급 개체를 욕심내지 않아요. 저는 진짜 그런 거 관심 없고요. 그냥 좀 오래오래 함께 있어줘. 잘 크고 그냥 좀 둔감한 애들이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나는 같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오래오래 살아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좀 약간 건강한 종. 야, 근데 얘 좀 큰 것 같다. 처음 왔을 때보다 좀 빵빵해졌어. 얘가 통통해졌어. 살이 쪘어. 그때는 밥을 못 먹었는데 먹이용 붕어라고 세상에 밥을 못 먹어가지고 똥도 별로 안 쌌어요. 얘는. 좀 살찌니까 작붕이 같대. 약간 그 작붕이가 또 똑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봐도 구분을 못해요. 작붕인지 얘인지. 그러니까 깜짝깜짝 놀래 그래가지고 얘라고 생각을 하고 작붕이 영상을 또 다시 저장해놨어요. 예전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못 보다가 다시 이렇게 또 켜보니까 얘랑 똑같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크기만 달라요. 그러니까 얘가 더 작다는 거, 작붕이보다 훨씬. 근데 너무 똑같으니까 그냥 헷갈리더라고. 사람이 이게 외모가 똑같으면 헷갈리잖아 아무래도. 그래서 그냥 걔인가? 이런 생각 들어요. 그냥 살아있었나 이때까지 지금까지 내 옆에 있었나? 있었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다시 뭐 이렇게 얘는 오란다니까 예전에 큰 붕이 코메트 걔처럼 작붕이를 괴롭히지 않을 거예요. 얘는 달라. 얘는 오란다예요. 순한 아이니까. 얘가 덩치가 두 배는 크기 때문에, 그리고 코메트가 작으니까 좀 안정된 구조가 될 수 있어요. 어쩌면. 코메트는요 체력이 삐지깔이 좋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 싸납다면서요. 그러니까 오란다 걔보다 더 사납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붕어는 좀 그래도 착한 경우가 많은데, 얘랑 합사했을 때 얘가 우위를 점했다. 위에 올라오고, 그러니까 얘가 이긴다. 근데 얘는 괴롭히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러면 얘가 밑에 들어가주면 내 입장에서는 뭐예요? 괴롭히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다는 거니까.
에휴, 서열 문제도 심각해 이거. 강아지 키우는 것도 서열 때문에 싸우면 제일 골치 아파요. 밑에 들어온 놈이 좀 숙여주면 좋죠 아무래도. 얘는 또 피지컬이 얘보다는 딸릴까요? 얘는 오란다잖아. 얘는 꼬메트고, 코메트가 피지컬은 무조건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해요 코메트는. 그래가지고 얘가 얘를 숙여주면은요, 얘는 얘를 칠 일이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싸납지 않은 이상 얘도 사나운 애는 아니야. 어휴, 지느러미도 많이 기다 이놈아. 자꾸 똥을 조금씩 조금씩 싸줘. 아까 전에 많이 싼 구른 건 치워주니까 이제 잔똥도 쌉니다. 아, 저 봐봐요. 한쪽 눈이 주황색인 게 똑같다니까 작품이네. 깜짝깜짝 놀래 볼 때마다. 이런 거는 이제 붕어들이 굴리기 좋아해요. 이렇게 밥 먹고 나서 굴려요. 이걸 막 입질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입으로 해준 거예요. 굴려주면서 놀기 때문에. 흑사 제일 싫어해요 진짜. 흑사 한번 쏘던 이후로 트라우마 생겼어. 아, 그 다 죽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로. 오색사 안 해요. 그리고 오색사 얘네들 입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laughs> 춥춥도 안 돼. 그때 그게 생각이 난다 이거죠. 제가 일단은 제가 어떤 일을 열심히 다니고는 있어요. 근데 패턴이 뒤로 밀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밤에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저런 사진도 다시 복원해 놨잖아요 제가. 그때 걔네들이 똑같아서. 예. 밥을 아침 저녁에 나눠주고 있는데 아침에 조금 저녁에 조금. 근데 물을 오늘은 한 1리터, 2리터까지 조금 보탰나? 그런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네, 그래도 애들이 상태가 좋고 활발합니다. 나한테는 정말 귀한 아이가 돌아온 것이고, 얘도 정말 소중한 아이고, 저한테 위로를 많이 줬던 아이고, 이 친구도 저한테 많이 위로를 준 아이다. 예. 너무 소중한 아이들입니다. 예.